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군가의 집에는 새로운 만남과 뜻밖의 소동이 교차합니다. KBS의 예능 살림남은 박서진과 김상혁 두 남자의 집안에서 펼쳐지는 낯선 어울림과 따스한 소란을 담아냅니다. 오랜 시간 살림남의 맏형 노릇을 해온 박서진이 이번에는 김상혁의 초대를 받아 상혁의 집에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익숙한 집의 풍경, 그러나 낯선 조카의 등장에 평온하던 하루는 이내 우당탕탕한 육아의 현장으로 변해갑니다. 박서진은 육아 초보의 긴장감 속에서 상혁의 돌발 행동까지 맞닥뜨리고 결국 둘은 효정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뜻밖의 케미로 급격히 가까워지는 박서진과 김상혁의 모습은 소소한 일상 속 새로운 친구를 만나는 경험을 닮았습니다. 두 사람이 전하는 서툰 손길, 어색한 미소, 속마음을 전하는 장면은 시청자에게 익숙하면서도 짙은 공감을 남깁니다. 박서진이 조카의 웃음에 당황하는 모습, 김상혁의 돌발 행동이 이어지는 사이 박남매는 함께 난관을 풀어나갑니다. 함께하는 육아 속에서 잠시나마 어릴 적 기억을 떠올리게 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한편 지상렬의 초대로 10년 만에 KBS를 찾은 아나운서 부부 손범수와 진양혜는 방송국 곳곳을 걸으며 추억을 더합니다. 화사한 미소와 함께 오랜 인연을 돌이키는 투어 중 뮤직뱅크의 배우 문상민, 아일린 민주, 가요계의 레전드 인순이까지 반가운 얼굴들이 차례로 등장합니다. 과 가 한자리에 모이는 특별한 콜라보, 그리고 손범수의 27년 만에 뮤직뱅크 생방송 출연 사연이 무대 밖에서 또 하나의 명장면을 완성합니다. 밥 한 끼의 따뜻함이든 방송국 복도에 남아있는 추억이든 모든 일상은 조용히 서로를 비춥니다. 박서진과 김상혁이 함께 헤쳐나간 하루만큼 손범수와 진양혜의 미소도 또 하나의 이야기가 됩니다. KBS의 살림남은 6월 7일 금요일 밤 9시 20분 바라던 위로와 웃음을 전할 예정입니다. 언제나 많은 시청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